그 저거 peanut powder만 빼달라고 말해볼까요?
어, Peanut powder. Peanut powder 没有.
啊，不要花生糖粉。
可以可以吗?
哎耶。
내 건 땅콩 냄새 확 난다. 왜?
주문하면 구워서 해주는 건 줄 알았어.
아, 따뜻 따뜻한 거.
따끈따끈하게.
진짜 못 먹었을 것 같아. 땅콩 그 파우더가 엄청 그냥 설탕이거든?
아,
되게 조화로운지 모르겠어. 근데 나 이거 그냥 파우더 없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약간 두부랑 막 이렇게. 아, 근데 너 이게 양배추 맛있어?
음, 이거 파우더 없는 거.
약간 춘권으로 배가 안 차가지고 다른 거 먹어보러 가려고. 어, 더워. 너무 더워. 전 진짜 이번 대만 이 빙수 때문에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저 삼 개월 전에 여기 망고빙수 먹고 여름에 꼭 다시 와야지 했는데 오늘 그날입니다. 어떻게 저기 사장님 계셔, 어떡해. 사장님 저 너무 귀엽지? 저 단발머리 사장님.
아,
저분이 사장님이셔. 어, 너무 so kind라고. 老板. <laughs> 망고.
Mango ice, 아모니 치즈, 타이완 푸딩.
아, 아, 망고 한 접시.
Yeah, only mango.
어, 이, 마, 아, 이거.
Yeah, only mango 切切。一个 好，一百一。
아, 이거. 一百一. 아, 이거 망고 향이 너무 좋은데?
더우니까 힘들긴 한데 대만 같긴 해.
맞아, 맞아. 땀 좀 흘려봐요. 그래, 대만에 왔구나, 이거 하지.
哎，Thank you，谢谢。
아, 谢谢，谢谢。
아, 지금 입이 달아가지고 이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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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망고가 왜 안 단 거 같지? <laughs>
달았는데 아까 처음에 먹었을 때?
처음에는? 아, 약간 입이 달았던 것 같아. 입이 단 것 같아. 입이 단 상태에서 먹으니까 뭔가 본연의 내 맛을 다시 와야 된다 그래서 지금.
아,
谢谢谢谢.
Mango juice 啊，好吃。
好吃好 주스를 또 한바탕 한바탕 뿌려주고 하셨어.
어, 너무 너무 감사한데 저 뭔가 빙수를 얼음채로 먹고 싶은데 그때는 약간 추우셨어가지고 저걸 넣어주셔도 안 녹았었잖아요.
<laughs> 안 녹아, 안 녹아, 맞아. 응, 응.
근데 지금은 이걸 넣어주시니까 <laughs>
물이 돼버렸다. 내가 무슨 망고에 너무 설탕을 기대했나?
단 거 별로 안 좋아한다더니.
올, only 망고.
哎，欧尼芒 果切切切，有。
Only 망고. 아, 아, 아.
啊，对对，有啊有啊有。
아, 아, 我知道?
哦，对你你有来过。
저 기억하고 계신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사장님이 여기서 가게를 몇 년이나 하셨는데.
야, 너 모르겠는데 이러실 수 없으니까.
당연하죠.
이게 한 걸음이 한 천 명은 왔어.
그래.
나 진짜 이 망고 때문에 온 거야. 여기 이것 때문에 온 거란 말이야.
음.
<laughs>
<laughs>
谢谢，这里面有三种芒果，
싼, 아, 세 종류 싼종.
아, 삼종.
你自己吃看看，感觉看看。
아, 산종.
哈哈，这个我先收起来。
谢谢.
음, 이거 애플망고다. 음, 너무 맛있어. 혀가 짜릿해요. 너무 달아서.
음. 애플망고 진짜 맛있다.
이건 약간 심지가 있다.
음, 음, 음.
망고에. 음, 이건 덜 달아.
덜 달아?
애플망고보다.
음, 음. 이게 애플인 것 같아.
음.
음. 맛있다. 실키한 게 약간 보이세요? 갈비망고 같은 약간 실키한 게 있어. 실, 어, 실, 실키.
어, 어, 요거.
실키하지?
네.
그건 약간 또 다른 거야. 아니, 구분이 안 돼, 뭔지가.
먹기 전까지 몰라. 음, 지금 한국 비온.
美 女好吃吗？
好吃,好吃.
好吃，有三种，
하우츠.
三种.
쌍종.
망고, 名字,名字.
哎，金黄，
金黄망고. 아, 金黄망고.
对，还有水蜜桃芒果，啊，还有水蜜西施，对，台湾今年没有下雨，
水蜜桃. 아. 西아, 아, 쟤는 没有下아, 비 비샤오 샤오 샤오.
今年没有下雨，哦，没有下，没有下雨，所以芒果很少。
아, 很少 달단 같아. 很 少.
비가 안 와서 달다고?
어,
对，
어.
아, 没有没有.
很很少。对对，没有下雨，对，什么电可以用的？
야, 对对아, 아, <laughs> 아, 谢谢.
缺水，缺电，电就是电，好可惜啊，好可怜，慢慢吃，
어, 谢아, 谢谢好吃
谢谢。
谢谢。
吗？慢慢吃啦。 <laughs> 방마 드셨죠?
두 번밖에 못 알아들으신 것 같은데.
하나도 못. 사진을 찍으라.
아, 어. 비가 안 와서 망고도 맛있으니까 너네 사진 많이 찍고 천천히 먹어라.
아, 그 뜻인가 보다. 안핑에서 제가 좋아하는 똥가차 먹어볼래요. 똥가차 전문점이라는데? 저거다, 저거다. 어, 사람이 많네. 이게 똥가인가 봐.
우와.
你好, 똥가차 샤오. 똥가차.
一杯的还是 butter 的？
아, 一杯.
一杯要什么冰块？
More ice.
对，设计。
뭔가 진하다, 진해. 더 단 것 같긴 해. 시장에서 먹었던 거. 상큼하지 않고. 아, 지금 너무 더울 때라 가지고. 나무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예쁘다.
이런 꽃 너무 예쁘지 않아?
예뻐요.
안 예쁜가 보네. <laughs> 너무 예쁘세요.
와.
여긴 뭐지? 다 온 것 같은데?
만두집이요?
어.
나 만두 진짜 기대된다.
군만두를 네. 약간 얇은 피 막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아, 저 그냥 군만두를 좋아해요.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여기 약간 좀 두껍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두꺼우면서도 나는 모르겠어. 나는 그때 그냥 어디 좀 홀려 있었나 봐. <laughs> 다 맛있어.
그래요? 음.
너무 담백하고 제가 또 담백한 거 좋아하잖아요.
담백한 걸 좋아하는 사람은 훠궈를 그렇게 먹어요?
지금 두 시 반인데 문이 안 열려. 셔터가 안 올라가고 있어. 지금 대혼란 시대. <laughs> 지금 이십 분째 문을 안 여셔가지고 지금 <laughs> 기다리던 현지인분들이 막
하나둘 떠나고 계셔.
문을 안 하나 봐. 다 어때? 다 해산하나 봐.
일 등을, 일 등을 막 떠나질 못하고 계셔.
어떡해.
<laughs>
아, 우리도 가야겠다.
아, 만두 나 타이난에서 제일 먹고 싶던 건데.
그러니까 어떻게 이래?
아이스크림 먹어요.
네. 여기도 약간 좀, 여기 좀 핫하다. 여기 핫하다.
핫풀이요?
응. 저희들이 먹는 아이스크림을.
아, 저거예요?
아, 애기 귀여워.
자, 여기서 매워나.
귀여워.
저기 아이스크림 줄이라고요?
네. <laughs>
아, 번호표를 끊는 게 있다.
금, 금방 줄어든다.
초코맛 있겠지?
있지 않을까?
单叫什么呢？呃two flavor here.
어, 아, 아, 두 개밖에 없나 봐, 오늘.
어, 어, 어.
爱的乌龙 tea。
타이 관리, 아, 오롱티. 뭐 먹을 거예요? 어떻게? 아, 좋아요.
아,
<laughs>
괜찮아요.
정말 괜찮으세요?
네.
초코 아니면 못 드시는 병이 있으시잖아요. <laughs> 어, 지금 삼십, 삼십 분을 기다렸는데요.
괜찮아요. 저는 못 먹어도 돼요.
만두도 못 드시고 <laughs> 아이스크림도 못 드시고.
괜찮아요. 아, 기계가 두 개라서 맨날 두 가지 맛만 하나 봐.
어.
아,
쎄쎄쎄. 우롱차가 무슨 맛일까? 음, 무슨 맛일까? 맛있는.
음, 그냥 밀크티 맛이네.
응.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맛있다. 나 맛있는 것 같아.
어, 맛 괜찮던데?
맞아. 옛날 백화점 온 것 같아.
맞아.
막 천구백삼십 년도 이럴 때.
암살 이런 거 해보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일구, 저 뭐예요? 삼, 이? 어, 이건 밖에 햇빛을 보면 이렇게 보이는 건가 봐. 이럴 때는 안 보였다가?
어, 안 보였다가.
음. 타이완 초, 호호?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내가 타고 싶어 하는 그거 기차? 그 산 가는 거?
어.
아, 우와. 나 이, 나 다음에 여기 가보고 싶은데. 백일이다, 백일.
백일에서 저렇게 불꽃놀이에요?
백일의 그 마지막 날.
어, 십일월 삼십일일이에요?
어.
음. 음.
음.
걸어주는 거야?
응.
<laughs>
혜연이 이거 귀엽지 않나요?
뭐야?
안경 닦기 겸 그런 거 닦는 거.
안경 닦기 겸?
So kawaii. 가짜 리액션 하지 마세요.
<laughs>
나 진짜 목이 천 마리 물린 만큼 진짜 맛있어요. 제, 제. 와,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너무 예쁘다.
Crunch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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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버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말을 안 들으세요?
왜 모르?
튀김 방송을 했더니.
제 입, 입을 지금 엄청 오래 기다렸는데 엄청 맛있어. 아, 연어 식감이 딱 내가, 내가 좋아하는.
맛, 너무 맛있어?
아, 엄청 맛있어. 저희 진짜 지금 엄청 오래 기다렸거든요. 두 팀밖에 웨이팅이 없는데 한 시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일인가. <laughs> 진짜 한 시간 기다렸나?
아니, 그리고, 그리고 그때 안에 자리 하나 비어 있었고.
응. 응. 자료 안에 비어 있었는데 한 시간 걸린다 그랬어. <laughs> 보니까 음식을 한, 하나씩 만드네.
응.
음식을 한 그릇씩. 근데 너무 정성스럽게 재료가 엄청 신선해. 그래서 엄청 맛있어.
충격적이네. 이것도 진짜 맛있다. 이게 머리를 있잖아. 새우는 이렇게 주고 머리 튀겨주는 거야.
아.
새우는 그냥 칼로 이렇게 그리 해주고, 근데 머리 안에 이게 막 내장이랑 이런 게 다 들어있는데 너무 맛있어.
머리 안에도 살이다.
어, 다 살이야.
대리님처럼 해물 가리는 거 없이 잘 먹는 사람은 이거 먹으면 되게 좋겠다.
음, 가리는 해물 있어요?
연어 알이요. 이거 연어 알이죠?
아, 맞아, 맞아.
어, 연, 너무 느끼하다 해야 되나?
아,
씹었을 때 혀에 약간 끈끈한 이 느낌?
약간 근데 이거 약간 신선해서 싹 <laughs> 주이시하다, 주이시.
음!
그치, 그치.
아, 진짜 끈적하지가 않네.
엄마 여기 데리고 싶- 오고 싶다.
음.
엄마 숙소랑 여기 오- 데려오고 싶고, 우리 엄마 해산물 엄청 좋아해. 여섯 사람이거든. 어머니 어디 나라, 어디 나라?
지금 저희 엄마 국적을 물어보시는 거예요? 뼈 한국인이세요, 뼈 한국인.
이 하트 안경 좀 보세요.
너무 깜짝하세요, 너무 깜짝하세요.
<laughs> 너무, 너무 깜짝이야. 이거 회사에 쓰보실 수 있겠나요?
사주시면요.
아, 오, 음, 써보세요. 딱 대표님 방에 들어가세요. 이거, 이거, 이거 쓰고. <laughs>
<laughs> 지금 너무 매너 없으세요. 사람 얼굴을 보고. 저 지금 약간 빈정 상해가지고 대리님하고 한 삼 초 정도 말하고 싶지 않거든요.
저, 어, 얼, 일, 이, 삼.
<laughs> 이런 거 어떠세요?
반지. 우와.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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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어는
한국어로, 어서 한국어로. <laughs> 아, 헌하오, 수어, 헌하오, 헌하오.
코리아. 감사합니다.
아, 아,
사랑해요. 음, 깎아주세요.
아, 헌하오, 헌하오. 헌하오, 수어, 헌하오. 谢谢.
유튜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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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谢, 谢谢, 谢.
진정하세요. 당당해지세요. 이거 명함 하나 가져도 되냐고
어,
好可爱。
물어봐 주세요.
어, 可以,可以.
一个啊啊！
可以, 아, 아, 可以, 아.
一人一张，一人一张。
아, 谢谢，谢。
啊，
可以，可以.
可爱。<laughs>
하트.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可爱. 아, 어떻게 나갈 길이 없어.
도망가고 싶어.
<laughs> 도망가고 싶어.
다시 돌아가야 돼.
도망, 아.
아, 빠빠이, 빠빠이. <laughs> 언니가 말을 너무 잘하셔.
너, 너 유튜브 하니? 라고 했는데 왜 숨으셨어요?
아, 아, 제가 무슨 유튜버예요. <laughs> 어머머.
다훼이 바로 알려주고 구독 갈기라 해야지. 어, 이거 여기도 있다.
뭐? 어, 아까 거기, 거기, 히사부리?
아까 걔네.
뭐였지?
응?
하야, 하야시.
하야시. 하야시부리 백화점. 대만은 이렇게 타일같이 생긴 마스킹 테이프가 되게 많았어.
응. 타일. 근데 우리 그 숙소도 막 타일 예쁘잖아.
맞아요.
이런 건 좀.
타일을 좋아하나?
음. 이거 이쁜 것 같은데?
응.
너무 새파란 거.
하나 사세요. 좋다. 레몬그라스 essential oil. Mosquito.
Mosquito? 근데 우리 서류 가고 이러면 하나 살까? 아닌가? 필요 없을까?
네, 하나 사요.
그쵸? 오늘도 하고.
응.
저,
What you? It's really okay if you.
아, 아.
아, 아, 네. 헌, 하오, 하오, 아,
Okay.
건빵.
헌빵.
Okay. Okay. So it's two hundred eighty. Yeah, it's one hundred eighty. It's two hundred eighty.
아, 아, 谢谢.
I gave you.
어,
It's just sticker.
Oh my god.
It's it's for fun. It's for fun because it's it's hurt for health.
아, 可爱. 아, 얼,
It, it
아,
아,
hurt your health.
아, mental care, mental care.
아, mental care, 谢
아,
Yeah, it's for fun.
谢.
It's for fun.
谢谢, 빠빠이.
可爱.
약간 좀 그러셨나 보다.
네. 왜? 어, 어, 우리
너네 모기 많으니까 이거 뿌려줄게. 감사합니다. 했는데 그거 냅다 사버리는 거.
필요하긴 했어.
영업 저희가 안 하셨는데 당하신 거예요.
맞아. 저희 원래 되게 사는 거 신중한 스타일이잖아요. 망고 쿨타임 찾았어요?
네.
어, 망고 아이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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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일 일 이 망고. <laughs> 또 왔네, 얘네. <laughs>
쟤네 또 왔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희를
너무 반가워요.
너무 반가워해 주시니까 기분이 좋으세요.
반... 어, 너무 바람 때문에 일로 간다. 제가 다 맞으셨어요, 지금.
반대로, 반대 여기서 뿌려주세요.
뒤도세요. <laughs> 이 얼음, 이 얼음, 이 사각사각 얼음.
너무 맛있어. 아, 낮보다 더 맛있다.
우리가 지금 제정신이라서.
응. 아까는 너무 더워서 뭔가 혀가 다 마비되신 거야.
약간, <laughs>
이거다, 이거다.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그리고 저는 이 얼음이, 여긴 진짜 맛있다.
어, 어, 얼음을 약간 굵게 가셔서.
얼음이 커요.
망고 주스 온다, 망고 주스 온다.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네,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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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water, 아, 쪽, 아, 아.
一一点点，一点点，一点点，一点，OK 啊，谢谢。
아, 一点一点一点，어, 좋아, 아, 谢谢，谢谢，谢谢，谢谢。 <laughs> 아니, 이게 원래 저번에 겨울엔 안 녹았는데 아까 넣어주시니까 바로 물이 돼가지고 저희가 이게 <laughs> 조금 너무 거절하기가 너무 죄송. 음, 너무 맛있어. 이 망고 과육이 제 입에 꽉 차시는 거예요.
음.
망고 주스 안 넣으니까 얼음에서 망고 맛 안 난다, 그쵸?
근데 너무 좋아요, 저는.
네. <laughs>
엄청난 단체로 오셨다. 단체로.
한 열두 명이 오셨거든요.
짠 거.
망고빙 <laughs> 일 인 일 빙수 하시나 봐요. 원래, 아, 근데 원래 그러잖아. 방금 망고빙수 손 들라고 해서 막 량거 이거 해가지고 막 수를 세시는 거예요. 너무 멋있으시다. 일 인 일 빙씩 하시는 거야.
No.
음. 어, 대표적인.
Yeah,
<laughs>
very good.
아, 그리고 아. 이백 년 됐다고?
住在老房子，但是很细。
아, 아, 아.
우와. 직업 만족도 최상이셔.
全部都是。
진짜 햇살이 가득하네.
햇살 가득한 조식을 주신다고. 어, 谢谢, 谢谢.
客气。
<laughs> 와, 가볍다.
와. 그런 거 막 공갈빵 같은.
음.
나 이거 너무 좋아. 진짜 햇살 가득한 조식이었어.
우리
아리산, 아, 아리산 조식에 또 가보고 싶었는데. <laughs> 고, I want to go. 어, 아리산. 아! <laughs> 그 소류고 가요. 산호섬 아세요? 산호섬? 가오슝 근처에 그 사, 거북이 볼 수 있는 산호섬 있어가지고.
아니? 아, 진짜요?
음.
망고빙수 먹고 망고빙수.
뭐. 아, 드셨어요?
네.
거기? 아, 안 드셨어요? 아, 안 드셔, 안 좋아하세요?
왜요? 아니요, 어딘데요?
어. 거기 꼭 가셔야 돼요.
어디요?
일품당이라고. Did you eat mango ice? Mango ice? No, no, no. 아, 아, 아. 저희 또 망고 빙수 먹으러 가요. 가오슝 가기 전에 망고 빙수 먹으러 갑니다. <laughs> 어, 망고, 망고 아이스, 망고 아이스.
망고 아이스. 코코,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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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츠, 아우츠.
어, 예, 아, 아, 세 번, 세 번째 오신 거예요?
아, 떠나기 전에 먹고 가야 돼.
네. 오늘 먹고 딱 가려고.
아니, 방금 우리 에어비앤비에서 만난 독일인 한 분, 한국인 한 분이 <laughs> 저희가 여기 꼭 가라고 해가지고 아, 바로 와주셨어요.
바로 와주셨어요.
<laughs> 뭐, 뭐, 뭐 주문하셨어요?
망고 아이스.
망고 아이스.
아, 어, 두 개 하셨어요?
아, 아, 아.
네.
일 인 일 빙.
일 인 일 일 인 일
아, 우리 하나씩
아,
양이 좀 많아가지고. 아니, 아니, 근데 그래도
아, 진짜요? 아, 근데 하나씩 하시는 게 좋은 게 이게 순식간에 녹아요.
맞아, 맞아, 맞아.
돼가지고.
아, 谢谢谢谢.
啊，谢谢哈。
엄청 많아.
This is this is one portion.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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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two, two, two. 근데 오늘 더 많이 주신 것 같지 않아? 우리 마지막이라고.
맞아, 저희 진짜 더 많이 주신 것 같아, 뭔가.
어, 왜냐면 내가 마지막이라 했거든. 내가 지금 이제 간다고.
因为
마지막.
맛있어요?
음, 음, delicious, delicious. Very delicious.
혼, 혼자 다니면 그럼 친구분이세요? 네.
<laughs>
친구 아니 아, 언니. 회사 대리님이셔가지고.
직장 동료, 동료예요. <laughs> 동료예요, 동료.
뭐, 네.
음.
동료 우와. 아, 제가 모시고 다녀가지고. They are coworkers. Co coworker. Oh, you work together?
워커, 아.
<laughs>
와, 很好吃.
等好久好久，因为我。
So sweet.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음.
그쵸?
진짜 맛있죠? 세 번째 왔어요, 세 번째.
와, 진짜 맛있는데요?
<laughs> 진짜 맛있어. 거기.
예. 아, 저희 같이 사진
어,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아.
下一站，高雄。Next stop，高雄。后一站，高雄。